최근 김재중의 가족사에 새로운 긴장감이 더해지면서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재중은 어릴 때 양부모에게 입양되어 8명의 자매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모가 최근 다시 등장하여 김재중의 삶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중심에는 생모의 금전적 요구가 있으며 이로 인해 김재중과 그의 양부모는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생모는 오랜 세월 동안 아들과의 관계를 거의 유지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김재중을 버리고 떠난 그녀는 김재중이 양부모의 보살핌 속에서 성장하는 동안 아무런 연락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김재중이 연예계에서 성공하여 막대한 재산을 축적하게 되자 그녀는 갑작스럽게 등장하여 김재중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재중이 양부모를 위해 60억 원 상당의 고급 주택을 지어드렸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생모의 요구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생모는 자신이 겪고 있는 막대한 빚과 경제적 어려움을 이유로 김재중에게 지속적으로 금전적 지원을 요구하고 있으며 그녀는 김재중이 자신의 빚을 갚아주고 집을 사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김재중의 개인적 삶뿐만 아니라 그의 양부모에게도 큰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생모의 계속된 금전적 요구와 그녀의 끊임없는 방문은 김재중의 양부모에게 큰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생모는 여러 차례 김재중의 양부모 집을 찾아가 의욕적인 행동을 보였으며 이로 인해 그들의 평화로운 일상이 크게 방해되었습니다. 결국 김재중의 양모는 더 이상 이 상황을 참을 수 없게 되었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생모를 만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김재중의 양모는 생모에게 김재중의 삶에서 완전히 떠나줄 것을 요청하며 그 대가로 10억 원을 제안했습니다. 이 돈은 생모의 빚을 해결하는 데 충분할 것이라는 판단에서 나온 제안이었으며 이를 통해 김재중이 더 이상 생모의 금전적 요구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양모의 이 제안은 생모와의 분쟁을 조속히 해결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김재중의 양모가 생모에게 10억 원을 제안한 것은 매우 과감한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생모가 이 제안을 받아들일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생모는 김재중이 연예계에서 거둔 성공을 보고 금전적 요구를 멈추지 않고 있으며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김재중과 그의 양부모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김재중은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자신의 양부모가 진정한 부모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는 양부모와 양자매들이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보살펴 주었기 때문에 현재의 자신이 존재할 수 있었다고 말하며 양부모에게 깊은 감사를 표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생모의 금전적 요구는 김재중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으며 그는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양모의 결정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김재중의 가족사뿐만 아니라 그의 삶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대중들은 김재중이 어린 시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연예인으로 자리 잡은 것을 잘 알고 있으며 그가 양부모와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생모의 계속된 금전적 요구는 대중들에게도 불편한 감정을 남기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김재중이 양부모와 함께 더 이상 이러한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기를 바라고 있으며 생모의 무리한 요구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재중이 앞으로도 양부모와 함께 행복한 삶을 이어가기를 바라는 팬들은 그의 결정을 지지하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생모와의 관계는 그에게 있어서 복잡한 감정을 안겨줍니다. 어릴 때 자신을 버린 생모가 이제 와서 금전적 요구를 하는 상황은 김재중에게 큰 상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양부모와 함께한 시간 동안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고 그들과 함께 앞으로의 삶을 꾸려 나가고자 하는 의지를 확고히 밝혔습니다. 양모의 10억 원 제안은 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제시되었지만 이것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의문입니다. 생모의 금전적 요구는 이번 사건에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있으며 김재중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가족사에서 이번 사건은 그에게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생모의 금전적 요구와 양모의 10억 원 제안은 그가 앞으로 어떻게 자신의 삶을 꾸려 나갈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김재중은 양부모와 함께한 시간 동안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으며 그들에게 깊은 감사와 사랑을 표현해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는 생모의 요구로부터 벗어나 양부모와 함께 평화로운 삶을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김재중의 가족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특히 생모의 반응은 예상했던 것과 달리 갈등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김재중의 양모는 생모에게 10억 원이라는 큰 금액을 제안하며 김재중의 삶에서 완전히 떠나줄 것을 요청했으나 생모는 이 금액이 너무 적다며 크게 화를 냈습니다. 생모는 이 정도의 돈으로는 내 모든 빚을 갚을 수 없다며 더 많은 금액을 요구하는 무리한 요구를 계속했습니다. 생모는 김재중의 양모에게 무례한 태도로 일관하며 더 큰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양모에게 큰 상처를 주었으며 양모는 김재중을 친자식처럼 키워온 세월 동안 쌓인 깊은 애정으로 인해 큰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김재중이 생모로 인해 더 이상 고통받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고 그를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심지어 생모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까지 하며 제발 재중을 놓아주고 더 이상 그를 괴롭히지 말라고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생모는 끝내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오히려 더 많은 돈을 요구하며 협박을 이어갔습니다. 생모의 이러한 행동은 김재중의 양부모뿐만 아니라 김재중 본인에게도 심각한 심리적 스트레스를 안겨주었습니다. 김재중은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며 큰 고통을 느꼈습니다. 생모와 양모 사이에서 겪은 갈등은 김재중에게도 큰 부담이 되었고 그는 생모의 무리한 요구와 비합리적인 행동에 대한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김재중은 여러 차례 생모를 도우려는 노력을 했으나 생모는 그 모든 노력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김재중은 중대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생모와의 모든 관계를 완전히 끊기로 결심했고 더 이상 생모의 금전적 요구에 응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김재중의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그동안 쌓인 갈등과 고통을 마침내 해결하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김재중은 이제부터 나에게 진정한 부모님은 양부모님이다 라고 말하며 생모와 모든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는 양부모가 자신에게 진정한 사랑과 보살핌을 주었으며 그들의 헌신 덕분에 현재의 자신이 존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그동안 김재중이 겪은 심리적 고통을 끝내고 양부모와의 안정된 가족 관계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선택이었습니다. 김재중이 생모와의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이후 많은 팬들과 대중은 그의 결정을 지지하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대중은 김재중이 어린 시절 겪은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공한 연예인으로 자리 잡은 점을 높이 평가하며 그의 가족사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양부모가 김재중을 친자식처럼 키워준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양부모에 대한 존경과 감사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김재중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가 더 이상 생모의 무리한 요구로 인해 고통받지 않고 양부모와 함께 행복한 삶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김재중이 자신의 삶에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으며 그가 겪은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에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가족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재중이 생모와의 관계를 단절하겠다는 결단은 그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또한 이는 양부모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겠다는 다짐으로 김재중의 삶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김재중은 자신의 결정을 통해 양부모에게 받은 사랑과 헌신에 보답하고자 하며 앞으로도 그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김재중에게뿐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팬들과 대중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김재중은 생모와의 관계를 단절하기로 한 결정을 통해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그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얽매이지 않고 양부모와 함께 앞으로 나아갈 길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깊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김재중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양부모와 함께 더 큰 행복을 누리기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재중은 자신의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만들어갈 것이며 그의 강력한 의지와 결단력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김재중은 더 이상 생모의 금전적 요구에 시달리지 않고 자신만의 인생을 당당히 살아갈 것이며 이를 통해 그는 더욱 성숙하고 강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김재중의 결정을 지지하며 그가 앞으로도 더욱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